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곳은 과학 영재들의 꿈을 위해 24시간 운영되는 실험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같은 성적이라면 탐구 실적 있는 아이가 앞서 나가는 거 아시죠? 부모님들께서요, 탐구활동, 과학 실험은 시간이 엄청 뺏기고 결과는 나올지 말지 확실치 않을 것이라는 선입견에 사로잡혀 계세요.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결국 과학 탐구의 이 성공으로 이끄는 최고의 능력이 바로 꾸준함이더라고요. 매일 10분씩만 보고서를 읽고 쓰고 수정하는 습관이 핵심이라는 것을 저도 몰랐는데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아이들이 이 과정을 매우 힘들어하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정체된 상태가 아닙니다. 오히려 탐구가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이 귀중한 10분 습관을 형성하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바로 이 꾸준함이 과학적 사고력과 탐구 능력을 키우는 열쇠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그 비결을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어떤 아이가 전교권에 있었는데요. 경쟁자가 있었겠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었대요. 그 경쟁자랑 공부량도 비슷하고 늘 같은 학교니까 스케줄도 비슷한데 그 경쟁자는 어디서 자꾸 탐구 실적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 경쟁자는 탐구 보고서도 있고 뭐 수상도 좀 하고 기타 활동도 좀 하고 그래서 생기부 관리도 좀 하고 그렇더라는 거예요. 너무 이상한 거죠. 대체 쟤는 어느 시간을 쪼개서 저런 걸 하는지 궁금해서 미칠 지경이라는 거죠. 저는 대학원 생활을 시작하면서 아이를 낳았어요. 그렇다 보니 심할 때는 생활비 30만 원으로 버틴 적도 있거든요. 당연히 애들 영어 유치원은 고사하고 동화책도 새 걸로 사주지를 못했죠. 근데 자꾸 막내가 밤에 잘 때 재밌는 이야기를 해달라는 거예요. 저는 제가 생각나는 모든 옛날 이야기를 다 했는데 이내 소재가 다 떨어졌어요. 그때 문득 깨달았어요. 제 머릿속에 남은 재밌는 이야기가 오늘 제가 읽은 네이처지에 게재된 최신 연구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거를 논문을 동화책 읽어주듯이 깜깜한 방에서 이야기해주면서 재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네이처 논문을 동화책처럼 재밌게 풀어서 읽어주는 능력이 생긴 거죠. 많은 부모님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습니다. 공부를 미리 많이 시켜놓으면 나중에 커서 탐구력도 덩달아 높아지리라 생각하시죠. 하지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공부에 너무 매몰되면 의문을 스스로 떠올리는 능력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실제로 공부를 본격 시작한 아이들한테 니 무슨 과학 실험 하고 싶니? 주제를 물어보거나 이상한 점이 보이니? 아니면 흥미로운 게 뭐 있니? 이렇게 물어보면, 관심사를 물어보면 대답을 잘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경험한 현상은 그저 매일 쳇바퀴 돌듯이 문제 풀고 암기하는 일들 뿐이었으니까요. 그 속에서 뭔가 신기한 걸 찾고 의문을 떠올리면 안 된다고 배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또 모범생들은 그래도 과학 실험이 중요하다, 탐구력이 중요하다고 하니 일단 열심히 하긴 합니다. 그런데 분명히 공부 잘하는 우리 아이가 써온 과학 실험 보고서인데 읽어봐도 뭔 말인지 모르겠다는 느낌 혹시 받아보셨나요? 그만큼 실험과 보고서 정리의 방법을 학생들이 전혀 모르고 있더라고요. 실험을 열심히만 하는 것의 문제점이 심각한 거죠. 과학 엔진, 의문, 가설, 실험, 비교, 발견, 이 사이클이 돌지를 않아요. 그냥 실험 단계만 주구장창 하는 건 큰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답은 뭘까요? 바로 네이처 논문 동화책입니다. 아이의 주제에 맞는 키워드를 통해서 네이처지에 논문을 검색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동화책처럼 재밌게 읽어주면 아이가 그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의문점을 도출해낼 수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네이처지 같은 거는 어른들이 읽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예 들여다보지도 않으시는데 이것도 사실 충분히 재밌고 쉽게 풀어서 읽어줄 수 있더라고요. 제가 실제로 네이처 논문 동화책을 한 달 동안 잘 때 같은 이야기라도 해줬더니 몇 개월 뒤에 글쎄 이 아이가 이 클레이 가지고 뭘 만들길래 봤더니 제가 그때 설명해줬던 그거를 나름대로 만들던 거예요. 제가 한 귀로 듣고 또 애가 한 귀로 흘려 보낸 줄만 알고 저는 까먹고 있었는데 말이죠. 걔는 다 기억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자양분을 충분히 경험한 아이들은 너의 관심이 뭐야? 뭐가 궁금해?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다른 대답을 내놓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방법을 제안합니다. 아이의 관심사에 맞는 키워드를 가지고 네이처지에서 논문을 찾습니다. 그 내용을 동화책처럼 쉽고 재미있게 풀어서 아이에게 읽어줍니다. 그러다가 아이가 호기심이나 왜? 라는 질문을 하면 호기심 노트를 만들어주세요. 앞 페이지에는 떠오른 의문과 이상한 점을 적는 거죠. 뒷페이지에는 그 의문에서 떠오른 가설을 적어 놓는 겁니다. 이 방법은 처음부터 아이의 과학 탐구를 작은 화분에 심어줄 것인가 아니면 넓은 대지에 심어줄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선행 연구 분석 및 주제 선정 단계에서 네이처지나 사이언스지를 찾아보시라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그런 글로벌 수준의 연구를 봐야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유치원생, 초등학교 저학년처럼 아직 읽고 쓰는 게 안 되는 아이한테 이 방법이 더 효과적이겠죠. 제가 아이들에게 이런 논문 동화책 읽기를 해주면 나중에 실제로 도움이 됐거든요. 그 아이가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뭔가 의문, 호기심을 일으켰을 때 호기심 노트를 적어줬거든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아이가 컸을 때 그 호기심 노트에서 멋진 과학실험 주제가 찾아진 겁니다. 네이처 논문에 기반한 주제 말이죠.
이처럼 과학탐구는 동기부여만 되면 90%가 완성이더라고요. 대한민국 청소년들 공부 시간이 아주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탐구 실험, 실적 쌓을 시간이 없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대나 영재고, 과학고 가려면 어쨌든 경쟁자보다 뭔가 하나 더 나은 점이 있어야 하고, 성적 외에 탐구력 증빙이야말로 가장 강력하게 이공계에서는 자신의 능력을 입증하는 무기 아닌가요? 시간이 부족하고 아이디어를 낼 정신적 에너지가 부족한 대한민국 아이들에게 첫 과학 엔진을 돌려줄 마중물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첫 과학 엔진이 도는 것에 내 아이를 연결시켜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제가 직접 제 아들에게 읽어줬던 것처럼 지금 당장 아래 링크를 클릭하셔가지고 키워드를 입력해 보세요. 그 키워드로 실제 네이처지 논문을 검색해서 선택해서 동화책화 시켜서 보내드릴게요. 호기심 노트 템플릿도 무료로 드립니다. 지금 바로 클릭하세요. 여러분의 아이들이 미래사회에서 살아남는 데 필요한 탐구력을 키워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